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사정이 좀 있어서 영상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진만 촬영해 왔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좀 필요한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주차는 필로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현관에 신발장 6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으로 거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재는 강마루 계열입니다. ESPC라고 해서 PVC 성분이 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습기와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수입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요. 오른쪽을 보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제 연결돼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 수납도 잘 되어 있고요. 11자 형태로. 그리고 냉장고 2대 자리가 되어 있고, 네, 싱크 상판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그리고 3구 인덕션, 그리고 후드가 밑에서 올라오는 형태의 downdraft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에서도 많이 못 쓰는 제품이죠. 고가의 제품이고요. 네, 거실 저쪽 벽을 보시면 이렇게 열어보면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중간방입니다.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가구들은 유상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야만 가능한 제품들이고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안방 아트월까지만 기본 제공이 되고, 지금 저 안쪽을 보시면 화장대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상 옵션입니다. 비용을 추가하셔야 되고요. 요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작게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상 옵션입니다. 마음에 드는 결과물을 얻으시려고 그러면 좀 비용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안방 욕실인데 세면대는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요. 세면대 상판은 천연 대리석입니다. 변기와 샤워실이 좌우로 배치되어 있고요. 네, 거실 뒤쪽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 공간을 가보면 여기가 이제 욕실과 다용도실을 겸합니다. 일단 마찬가지로 천연 대리석 상판, 세면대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변기하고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문 뒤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